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굿모닝 인천 이도영입니다. 사 부 시작하겠습니다. 이슈앤피플 시간인데요. 오늘은 미국 버지니아 주립대학인 조지 메이슨 대학의 한국 송도 캠퍼스죠. 한국 조지 메이슨 대학교의 가치와 비전에 대해 조슈아 박 대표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먼저 지금 이게 보이는 라디오 하고 있는데요. 어, 먼저 자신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부터 한국 조지 메이슨 대학교 캠퍼스 대표로 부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조슈아 박이라고 합니다. 어, 조지 메이슨 대학교 오기 전에는 솔브리지 국제경영대학이라는 곳에서 학장으로 재직하며 학생들이 국제적 역량을 키우고 또 학교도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교육기관으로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고요. 해당 경험을 저희 조지 메이슨 대학교와 또 저희 인천 지역의 국제적 역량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활용하겠다라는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개인적인 배경으로는 그 만 일곱 살 때 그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초중고 시절을 보냈고요.
어, 예.
어, 사실 인권 변호사를 꿈꾸면서 하버드 로스쿨에서 법학 박사 제이디 이 학위를 받았지만 예, 교육의 뜻을 품게 돼서 귀국 후로는 이제 교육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일적인 부분으로서는 공공정책이나 어, 비즈니스 협상 토론 분야에 있어서 이제 여러 가지 그 국제 세미나나 워크숍 같은 것들을 개최해 왔고요. 어, 그중 하나로 세계 학생 토론 대회 이사로서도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유.
예, 지금 이제 그 저희 조지대, 어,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한국 캠퍼스에서는 그 미국 교육 철학 그리고 한국 학문 환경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저희 대학을 글로벌 교육의 허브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예. 음.
어, 저희는 일단 뭐 혁신과 전문성 그리고 기업가 정신이라는 세 개의 그러한 철학이 있는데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사 차 산업 시대에 어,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특히 그 글로벌 진출을 목표하고 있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저희 지역에 있는 기업들 역시 해외로 진출하기 원할 때 미국을 연결해주는, 특히 요즘 시대에 그 한미 관계도 그렇고 어, 글로벌 이 관계에 있어서 좀 민감한 시대에 에, 그러한 교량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laughs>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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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뭐 하나하나 지금 말씀하신 내용 구체적으로 뒤에서 하나하나 얘기 나눠볼게요.
네.
어, 그래도 뭐 일곱 살 때 이민 가셔가지고 그래서 쭉 하버드 대학교에서 법학 박사까지 어, 상당히 참 열심히 에, 에, 지금 이렇게 하시다 지금 국내에서 조지 메이슨 대학교를 좀 이끌고 계신데요.
아유. <laughs>
사실 좀 처음에 궁금한 게 여기 대표라고 돼 있잖아요. 우리 일반적으로 대학 가면 총장 아닙니까?
아, 네.
근데 왜 대표라고 <laughs> 뭐 총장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사실상 총장 역할을 하는 대표신 것 같은데 왜 대표라는 개념을 쓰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렇죠. 헷갈리죠. 그 기업처럼 <laughs> 느껴지고 그 사실 역할 자체는 저희 캠퍼스 교육적 그리고 행정적 총괄하는 총장 역할이 맞고요.
예. 예.
다만 저희는 분교로서 따로 총장을 두는 게 아니라 미국 버지니아주 캠퍼스에 있는 확장 캠퍼스 중 하나로 그 버지니아에 있는 그레고리 워싱턴 총장 밑에서 함께 다 움직인다라는 그 개념에서 예, 그 대표라는 표현을 그냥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미국에 지금 그런 캠퍼스가 몇 개 더 있어요?
어, 세 개 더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이제 총장은 하나고, 그럼 각 미국에 있는 캠퍼스별로는 다들 학장들 정도만 있는 겁니까?
맞습니다.
캠퍼스별로 하나씩의 학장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예, 캠퍼 맞습니다.
여러 명의 학장이 있는 거죠.
예.
어,
그렇지만 예, 저는 그 하나의 학과 혹은 그 학부만을 맡고 있는 학장이 아니라 예, 캠퍼스를 전체를 총괄하고 있기 때문에 예, 학장이라는 표현보다는 대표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아, 그러면 이렇게 얘기도 됩니까? 지금 아까 송도 캠퍼스가 아니라 한국 캠퍼스잖아요. 그죠? 조지 메이슨대 정확히는 한국 캠퍼스인데 이게 미국에 있는 세 군데의 캠퍼스는 이제 여러 명의 학장이 있는 거고 청교 이제 총장이 한 명 있는 거고 약간 학장들과 그 총장 사이의 중간 개념으로 이렇게 뭐 대표 이런 표현으로 생각도 됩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굳이 표현하자면 그럴 수 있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우리 입장에서 이제 사실 총장 역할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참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한번 왜 대표신가 한번 여쭤봤는데요.
예. 네.
아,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한국 캠퍼스 어떤 철학과 비전 아래 설립됐는지 지금 벌써 십 년 됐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어, 그동안 어떤 성과를 이뤘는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십사 년 인천 송도에서 그 조지 메이슨 대학교의 해외 확장 캠퍼스로 설립됐고요.
예. 음.
이 조지 메이슨 대학교가 이 설립한 뭐 여러 가지 좀 이유들이 있는데 어, 조지 메이슨 대학교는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음, 워싱턴 디씨 바로 한 이삼십 분 거리에 있는 곳이고요.
예. 음.
버지니아주 어, 최대 규모의 공립 연구 중심 대학입니다. 사만 명 이상의 학생이 재학하고 있고요.
예.
어, 확장 캠퍼스로 브랜치 캠퍼스가 아닌 예, 하나의 캠퍼스로 이제 설립을 했습니다.
음.
어, 일단 십 년간 처음에 한 삼십 명 정도의 학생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천 명 정도의 학생이 다니고 있고요.
예. 오.
어, 저희가 이제 쓰리 플러스 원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운영을 합니다.
예.
삼 년 동안은 송도에서 재학을 하지만 일 년은 웬만하면 무조건 어, 미국 페어팩스에서 일 년을 보내는 그러한 교육 경험을 제공하고 있고요.
음. 예.
어, 현재 이제 한국 캠퍼스에서는 여섯 개의 학부 전공 그리고 두 개의 석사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그 조지 메이슨 대학은 그 알 원 institution이라고요. 카네기 재단에서 그 가장 연구를 잘하는 그 대학들을 이제 백팔십칠 개를 꼽아놓고 있는데 그러한 대학 중 하나로서 학술적 우수성을 우-, 유지하면서 한국 캠퍼스에서도 똑같은 교육적 환경을 대신 합리적인 비용으로 제공하자라는 그러한 측면을 가지고 있고요.
예. 예. 음. 예.
어, 현재 이십여 개국에서 온 학생들이 함께 공부하면서 다양성이 풍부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있고 특히 이제 한국에 있는 동안에는 이 한국을 포함해서 아시아 지역의 리더로서 역량을 키우고 미국에 가서 미국적인 시각을 기르는 그러한 진정한 의미로서의 글로벌 리더로 키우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합리적 비용이라는 <laughs> 말에 아, 좀 막 꽂히는데 이건 좀 더 뒤에서 한번 제가 다시 여, 여쭤볼게요.
아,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일곱 살에 이민 가가지고 초중고 대학까지 마쳤는데 한국말을 상당히 잘하시네요.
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가끔 약간 이상한 말이 튀어나오면 아, 저 사람 교포구나, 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조지 메이슨 대학교. 어, 사실 우리가 송도 하면은 이제 거기에 뭐 겐트 대학교도 있고 뉴욕 주립대도 있고 그래서 사실 조지 메이슨 금방 와닿진 않았는데 오늘 좀 잘, 아, 더 이해가 되는, 어, 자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조지 메이슨 대학 한국 캠퍼스의 교육 핵심 가치, 뭐 교육 강점, 뭐 좀 짤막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음. 네, 예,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핵심 교육 가치는 혁신, 전문성, 그리고 기업가 정신으로 꼽고 있고요.
예. 예.
어, 이런 가치를 바탕으로 특히 그 시대에 맞는 사 차 산업 분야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전공들도 예를 들어서 데이터 과학이나 컴퓨터 게임 디자인 전공 같은 것도 어, 최근 들어서 들여왔고요.
예. 어, 예.
어, 특히 이제 게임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 뭐 저도 초등학생 아들이 있기 때문에 게임을 하느니 마느니 <laughs> 이렇게 실갱이를 하게 되지만 어, 게임하면 그냥 중독성 있고 그냥 재미 위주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그만큼 몰입감이 상당하고요.
<laughs> 예. 아이, 뭐, 예. 예.
교육적인 목표로 활용하면 상당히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저희는 그 기능성 게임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음.
즉 그, 어, 교육이나 건강, 사회 문제 해결 등에 있어서 어, 좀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게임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고요.
아. 예. 예.
거기에 맞춰서 작년에 한국 기능성 게임 연구소, 어, 버지니아 캠퍼스의 기능성 게임 연구소의 확장 기관으로 예, 만들었는데요. 특히 게임 기술을 활용해서 음, 창의적 문제 해결, 또 스타트업도 육성하고 뭐 의료 시설에 있어서 어, 교육도 하고 예, 뭐 프로토타입 개발이나 뭐 이러한 여러 가지 그 목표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어, 사 차 산업 분야의 글로벌 인재 좀 매력적인 학과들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아까 기능성 게임, 뭐 상당히 교육 강점도 한 네 가지 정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좀 뭐 뭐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 일단 첫 번째로는 그 일방적인 강의 교육이 아니라 토론과 참여 중심으로 어, 미-, 뭐 미국식 교육 방식으로 예, 생각할 수 있겠는데 비판적 사고와 소통, 문제 해결 능력 같은 것을 기르게 되고요.
예. 음. 예.
그래서 처음 학생들이 학교에 왔을 때 왜 이렇게 말을 많이 시키지?
예.
그것도 영어로 하는 것에 약간 당황하기도 합니다만 이것이 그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꼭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예. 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데이터 과학이나 게임 디자인 등 학제 간 융합 교육을 통해서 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한다라고 했는데 상징적인 것이 게임 디자인 학과가 그 컴퓨터 프로그래밍 위주가 아니라 사실 학위 자체가 art degree입니다.
예.
그래서 그만큼 예술적인 측면을 융합시킨 그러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예.
또 세 번째는 그냥 그 학업적인 그러한 그, 예, 그러한 교육이 아니라 실무 중심 교육, 그래서 현장형 교육, 바로 활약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춰야 된다라고 해서 뭐 많이들 얘기하지만 피비엘, Project Based Learning이나 아니면 그 케이스를 가지고 어, 직접적인 역량을 키우는 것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음. 예. 예. 예.
어, 이것 때문에 더욱 저희 지역과 어, 저희 지역의 그러한 기업들 간의 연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어, 미국 캠퍼스의 확장 캠퍼스이기 때문에 협력을 바탕으로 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국제적 시각 그리고 연결을 키우겠다라는 이러한 네 가지 강점이 있겠습니다.
예. 아까 뭐 art degree 얘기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요즘에 코딩 같은 경우는 다 에이아이가 다 해요.
음.
<laughs> 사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앞으로는 사실 그 부분에 역점을 두는 어, 교육 강점까지 들어봤는데요.
네네.
이제 글로벌 커리큘럼 음, 학생들에게 어떤 경쟁력을 제공하고 있고요. 실제 졸업생들 이제 국내에 어디로 진출하는지 사실 관심사잖아요. 그게 뭐 취업이라든지 어디 가는지, 뭐 더 공부를 하는지, 뭐 해외로 가는지 그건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예. 네. 음, 일단 뭐 그 글로벌 커리큘럼 면에 있어서는 이 커리큘럼뿐만 아니라 어떤 학생들과 공부하는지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 공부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문화적 차이 그리고 존중하는 그러한 역량을 키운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음.
또 미국 캠퍼스와 동일한 교육 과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미국이 최고라는 것은 아니지만 어떠한 국제 표준으로 하는 그러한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다고 할 수 있고, 세 번째, 이 쓰리 플러스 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국과 미국 양국의 교육 시스템과 문화를 직접 경험해서 뭐 진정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예. 어.
일단 졸업생들은 취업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주 높은 수치, 팔십 퍼센트 이상, 어, 네네, 구십 퍼센트까지도 이제 되는 연도들도 있는데 일 년 안에 그렇게 좋은 기업들의 취업 혹은 대학원 진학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 그 국제기구나 다국적 기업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어. 예. 졸업생들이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케이피엠지 미국 본사나 뭐 유엔 지속 가능, 어, 발전센터, 또 다국적 기업들 중에서는 저희 그 쿠팡이나 삼성바이오, 뭐 이와이 한영 등등, 예, 이러한 곳에도 있고요.
예. 음. 예.
또, 어, 영국 런던 정경대학원이나 프랑스 파리 정치대학원, 존스 홉킨스 국제대학원, 또 뭐 국내에서는 뭐 서울대, 연대 이러한 곳과 같은 곳에 맞습니다.
음, 더 공부하려고요?
네.
<laughs> 아, 약간 삼 플러스 원 얘기를 하셨잖아요. 근데 사실 궁금한 게요.
네네.
이게 지금 삼 플러스 원이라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어.
삼 년 송도에서 한국에서 일 년은 이제 본교 미국 가서 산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어, 그러면 미국에서 그냥 처음부터 애초에 가서 사 년 동안 유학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학생들과 여기서 삼 년 하고 일 년 가는 학생들하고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네네.
어, 그 장단점을 뭐 좀 있다고 하면 어느 장단점이 있을까요?
네, 뭐 단점보다는 장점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이제 강조를 하는데요.
예, 장점을 일단 뭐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그 가격적인 메리트가 확실히 있습니다. 네, 그 주립대에 대해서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은 주 거주자들을 위한 학비가 있고요.
아, 아, 버지니아 주에 있는 학생들한테만 좀 등록비 싼 거죠?
음, 맞습니다. 그리고 주 외에서 거주하는 혹은 국제 학생들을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이 이제 학비를 받게 되는데 저희는 거의 주 거주자에 해당하는 그러한 학비를 이제 내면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것은 단순히 한국에서 있는 삼 년뿐만 아니라 미국 버지니아에 있는 일 년 마찬가지로 예, 그 동일한 그 학비를 내고 맞습니다.
주립대학이 등록비 싸니까요. 그죠? 일반 사립대 비해서.
예.
예.
네네. 그래서 그 비용적인 이제 측면이 있고요.
아. 예.
어, 뭐 이러한 메릿은 사실 저희 인천 글로벌 캠퍼스 네 개 대학 중에서도 저희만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사실 그 어, 주립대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있고 교수님들이 이제 그 비교적 좀 적습니다.
예.
그래서 큰 교실에서 그 강의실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십일 대 일 교수 대 학생 비율로 굉장히 많은 코칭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예. 음.
그래서 그냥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미국에 바로 가서 하는 것보다는 삼 년 동안 정말 잘 그 교육을 받고 준비를 갖춘 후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메릿이 있고요.
음. 예. 예. 아.
세 번째로 좀 요즘 들어서 큰 메릿이 된 것이 정치적인 혹은 뭐 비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좀 불안정해졌을 때 안전하게 안전한 환경에서 교육을 좀 받을 수 있다라는 옵션이 있다라는 거가 있겠습니다.
예. 아. 예. 음, 그러네요. 예. 아니, 원래 일반적으로요, 미국에서 공부하려면 유학 보내면 한 일억 든다, 일 년에.
음. 아, 맞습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사실은.
네.
뭐 등록뿐만 아니라 뭐 무슨 거주 체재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음, 네.
뭐 그에 비하면 가격적인 비용 차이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는군요.
어, 그럼요. 반 미만으로 어, 예.
또 그 주립대학이니까 더더욱 더 미만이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네.
또 하나 궁금한 게 장점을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그냥 미국에서 공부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졸업장을 받으면 야, 너무 차, 이거는 좀 티나는 거 아니냐.
음.
그냥 사 년 미국에서 공부한 사람이랑 여기서 삼 플러스 원 한 사람이랑 졸업장이 똑같으면 이게 뭐야.
아, 네네. 음.
여기는 뭐 한국 캠퍼스가 뭐 병기가 돼 있다든지, 야, 너 한국 캠퍼스 출신이네.
네.
여기는 미국 출신이네. 이렇게 티나는 거, 졸업장에 차이가 있는 건 없습니까?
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물어보신 왜 총장이 아니냐라는 것과 이제 묶여 있는 것인데요.
없어요? 예.
저희는 그 미국 캠퍼스들과 똑같은 하나의 캠퍼스일 뿐이고 입학 과정에서부터 교육 과정 그리고 졸업장에서 그 어느 곳에도 그 한국 캠퍼스라는 것이 명시되지 않습니다. 네.
아, 졸업장 똑같네요, 그러니까?
네, 똑같습니다.
어, 다른 대학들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laughs> 조지 메이슨 대학은 그렇지가 않군요.
아, 네네. <laughs> 맞습니다. 예.
대신에 졸업이 좀 힘들겠습니다. 졸업하면 똑같은 상당한 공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네, 쉽지는 않습니다만, 네, 저희가 잘 예, 코칭해서 가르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그래도 나름 졸업을 어렵게 하면은요, 의미는 있네요. 미국에서 사 년 공부한 거나 여기서 삼 플러스 원 공부한 거나 똑같은 졸업장, 똑같은 어, 혜택, 뭐 대우, 뭐 그런 뭐, 뭐 인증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음. 어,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또 이게 뭐 다음 질문은요. 메디슨 케어라고 돼 있네요. 메디슨 케어 프로그램.
음.
이게 지금 인천 지역사회와 어떤 협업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음. 네, 조지 메이슨 대학교 자체가 그 지역과 함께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예.
그 슬로건으로 더 정의롭게 번창하는 세상을 만들자라는 이러한 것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저희도 그 인천 송도에 위치했기 때문에 지역 사회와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 메이슨 케어스라는 프로그램은 그것의 일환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뭐 저희는 유엔 글로벌 컴팩트 회원 기관이기도 하기 때문에 더 이 저희 지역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활동을 합니다.
예. 예. 어.
뭐 몇 가지 대표적인 활동 말씀드리자면 뭐 영종도 그 해변 정화 활동, 예, 열심히 그 오 년간 그 조깅이나 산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그러한 캠페인 하고 있고요.
예. 음.
또 인천 소재 보육원 생필품 기부나 뭐 연탄 나르기 봉사 같은 것들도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그 미국의 Honeybee Initiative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 꿀벌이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저희도 이 달빛공원 이 주변에 그 작은 도심 양봉 그러한 그것을 포스코 이앤씨와 그리고 인천시와 함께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어. 예.
예, 그런 것을 통해서 안전합니다. 예, 이러한 것을 통해서 아, 좀 더 그 환경에 기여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저희 자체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인하대학교, 인천대학교 등과 엠오유를 체결해서 공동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특히 그 해외에 나가지 않아도 국제적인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돕는 공동 워크샵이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laughs> 예. 네. 음. 음.
그리고 특히 이제 저희 기업, 어, 지역에 있는 기업들, 어, 예전에 이제 국제화를 한다고 하면 동남아나 중국, 그 좀 쉬운 곳이라고 생각되는 곳에 진출을 했다면 요즘 미국으로 많이 진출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 저희는 캠퍼스가 여기에도 있고 미국 버지니아에도 있기 때문에 저희 양쪽에 있는 캠퍼스 그리고 양쪽에 있는 한인 비즈니스맨 그리고 그, 그 자치기관을 활용해서 정말 소프트 랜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아. 예.
예.
유엔 글로벌 컴팩트 회원기관, 그러다 보니까 지역사회에 대한 책임을, 책임감을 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라는 얘기 들었고요.
맞습니다. 예.
어, 또 한국 캠퍼스가 한미 관계 증진에 기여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어, 요거는 뭐, 어, 잘하고 있다라고 <laughs> 정도로 일단 한미 관계 증진에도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이 지금 보니까 또 하나가요. 이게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한국 캠퍼스의 국제화 전략에서 뭐 베트남, 카자흐스탄 뭐 이런 고등교육기관 또 협력을 해서 학생들에게 또 어떤 기회도 제공한다면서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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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
네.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저 인천 글로벌 캠퍼스가 만들어진 이유 중 하나가 예, 국제화 그리고 외국인 학생들도 많이 데려오자라는 것이었는데 그런 역할을 더 많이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예. 음.
어, 그 최근 한 베트남과의 협력도 그 일환입니다. 올해 삼월에 하노이, 다낭, 호치민 세 군데 직접 방문해서 몇몇 그 유수대학들과의 협력을 강화했고 다음 주에도 또 갑니다.
예.
사실. 네.
어.
그래서 그 단순히 이제 그 교류 엠오유만 사인하고 또 학생들만 왔다 갔다 하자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제대로 저희 한국 팬 그리고 미국적인 그러한 교육과 까지 같이 그 가진 그러한 그 친구들을 만들자라는 것이고요.
예. 음. 예.
저희 한국 학생들도 그 같은 한국 학생들 혹은 미국 학생들과만의 경험이 아니라 저희 아시아 지역의 다양한 학생들과 함께 하자라는 것인데 국제화 전략은 일단 첫 번째 저희 학생 다양성 확대, 그 외국인 비율 사오십 퍼센트가 목표이고요.
예. 음. 예.
또 아시아 최상위 대학과의 선별적 협력을 생각하고 있고 또 미국식 교육과 한국 그리고 아시아 교육의 상호 발전을 통한 교육 리더십 강화라는 이러한 세 가지 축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한, 아, 학생 다양성 확대라고 하셨잖아요. 외국인 학생 비율 사십, 오십 퍼센트로 말씀하셨는데 여기 요즘에는 뭐 우리나라 오는 뭐 미국인 학생들도 꽤 많다면서요?
네. 네.
미국인 학생들 비율도 꽤 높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어떻게 따지는지에 따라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외국인 비율을 하고 있는데 어, 거의 대다수가 미국인 학생들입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예, 아까 말씀드린 이 가격적 메릿도 있고요.
아. 예.
버지니아 거주지가
오히려 미국 학생, 미국인들이 여기 와서 공부해야 미국에서 공부하기보다 오히려 더 비용도 싸게, 그리고 또 한국의 문화도 배울 수 있고 좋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이, 뭐 그리고 비용적인 것뿐만 아니라 여기 온 학생들은 무조건 한국 팬이 돼서 돌아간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예. 아, <laughs> 아, 그런 또 장점이 있군요. 어, 우리는 저는 이 학생 다양성이 이제 확대가 미국에 있는 학생들도 많이 조지 메이슨 대학교에서 어, 재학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들어봤는데요.
음. 네.
어, 지금 이게 조지 메이슨 대학교 뭐 시-, 뭐 할 얘기는 많은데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시간이 별로 없는데 이게 지금 한 십 년 됐잖아요. 어, 막 다양한 활동도 하시고 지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아, 그동안 성과 좀 들었는데 또 앞으로 이제 조지 메이슨 대학교 대표로서, 한국 캠퍼스 대표로서, 어, 총장으로서 십 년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좀 구상하고 계-, 있으신지 좀 들어볼까요?
네. 네. 음. 네. 네 가지 측면인데요.
예.
첫 번째, 어, 제대로 된 국제화, 인천공항만큼의 글로벌 허브가 되겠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이겠고요.
음.
어, 두 번째 측면은 그 비슷한 것인데 에, 저희가 물론 쓰리 플러스 원을 하고 있지만 여기를 단순히 거쳐가는 곳이 아니라 해외의 많은 인재들이 오는 그러한 destination이 되겠다라는 그러한 좋은 교육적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라는 것을 어, 꼽고 있고요.
예. 음. 예.
세 번째는 뭐 글로컬 임팩트라고 할 수 있는데 특히 저희 기업들 그리고 지역에 있는 어, 여러 그 단체들에게 좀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습니다.
예. 예.
네.
어, 끝으로 한 삼십 초 정도 시간 남았는데요.
음, 네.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네. 예, 저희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한국 캠퍼스는 앞으로도 혁신과 전문성 그리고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학생, 기업, 지역 사회뿐만 아니라 정부 기관들의 미국과 한국 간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중요한 교두보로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희 캠퍼스에 한번 꼭, 어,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한국 캠퍼스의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이슈앤피플 한국 조지 메이슨 대학교, 어, 한국 캠퍼스죠. 조슈아 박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끝곡입니다. 예, 끝곡은 우리 대표님이 즐겨 듣는 노래라고 하시네요. 이무진의 신호등 들려드리면서 방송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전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